미선나무 이야기. 미선나무 학명은 Abeliophyllum distichum, 물풀의 나무과로 꽃이 흰색으로 피는 개나리같이 생긴 나무다. 그래서 영어 명칭도 흰 개나리인 White Forsythia이다. 미선나무 이름은 열매 모양이 마치 임금님 뒤에서 시녀들이 들고 있는 하트 모양의 둥그런 부채, 미선 같이 생겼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우리나라만 분포하는 특산종으로 보호야생식물로 지정되어 있고 충북, 괴산, 영동과 전북 부안의 자생지가 있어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되고 있다. 낙엽 관목으로 일 내지 이 미터 정도로 자란다. 꽃은 삼, 사월에 꽃이 잎보다 먼저 피우는데 총상꽃 차례에 개나리꽃과 닮은 순백색의 하얀 꽃이 가지에 눈이 내린 것처럼 달린다. 꽃의 크기는 이 센티미터 안팎이며 꽃에서 고상하고 은은한 향기가 난다. 암수 한 꽃, 양성화로 암술대가 긴 장주화, 수술대가 긴 단주화로 구분한다. 꽃뿌리는 네 갈래로 깊게 갈라져 있고 꽃받침은 진한 암갈색이다. 잎은 꽃이 지고 바로 잎이 나며 잎은 마주나고 타원상 난형이다. 또한 잎은 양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는 밋밋하다. 잎의 길이는 삼 내지 팔 센티미터, 너비 이 내지 삼 센티미터로 앞면은 짙은 녹색, 뒷면은 연두빛이다. 여름에는 하트 같은 부채 모양의 열매가 맺히고 구월에는 열매가 갈색으로 변한다. 열매는 둥글고 납작한 시과로 둘레 날개가 있고 윗부분이 오목하게 패어있다. 수피는 세로로 얕게 갈라지고 가지가 사방으로 퍼져서 개나리처럼 끝이 밑으로 휘어진다. 어린 가지는 네모지고 털이 없으며 자줏빛이 돈다. 미선나무는 일 기본종 미선나무, 일 변종 둥근 미선나무, 삼 품종 분홍 미선나무, 상아 미선나무, 푸른 미선나무 등이 있는데 차이점을 살펴보면 분홍 미선나무는 분홍색 꽃이 피고 꽃받침은 암갈색이고, 상아 미선나무는 상아색 꽃이 피고 꽃받침은 암갈색이고, 푸른 미선나무는 하얀 꽃이 피고 꽃받침이 연한 녹색이며, 둥근 미선나무는 하얀색 꽃이 피고 꽃받침도 암갈색으로 미선나무 기본종과 같으나 열매 끝이 펴지지 않고 둥글게 되어 있다. 미선나무는 높이 일 내지 이 미터로 자라고 휘무지나 꺾꽂이에 의해 아주 쉽게 번식된다. 그리고 미선나무 잎과 열매 등을 삶은 물은 육질을 부드럽게 하고 꽃가루 알레르기와 항염 효능이 있으며 미백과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 좋은 기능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다. 꽃말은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이다.